일반적으로는 조사관들이 많은 자료에 대해 소명을 하도록 하고, 미흡한 자료는 왜 이렇게 더디느냐 라고 하며 이제 계속해서 압박하는 스타일로 요청을 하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시원한 세무사 박정현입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안내를 드렸던 내용이 상속세와 세무조사의 연관성인데요. 오늘은 좀 더 심화된 버전으로 상속세 세무조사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상속세 신고를 하고 조사를 받게 되는 부분이 사실상 살면서 가장 많이 경험하지 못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견문을 넓힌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상속세는 정부 부과 세목으로 원칙적으로 세무조사가 수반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상속세는 워낙 탈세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다 보니까 신고로 인해서 세금이 확정되지 않고 세무조사를 통해서 세금을 확정짓습니다. 그래서 상속세 세무조사에 대해 알아볼 텐데, 상속세 세무조사의 절차와 진행 방법, 그리고 기간, 최종 결정으로 인한 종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무조사 사전통지라고 해서 대표 상속인에게 세무조사 사전통지문을 보내게 됩니다. 세무조사가 개시되기 약 한 삼 주에서 사 주 전에 통지를 하게 되는데요. 국세청에서는 납세자가 신고한 상속세에 대해 과세 표준과 세액을 결정하기 위해서 세무조사를 실시하겠다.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조사기간으로 정하고 있다. 이러한 내용을 사실상 담고 있죠. 해당 통지문에는 납세자 권리헌장을 포함해서 송달을 하게 되는데, 이 권리헌장은 납세자의 권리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 존중되고 보장이 되며 공정한 과세에 필요한 최소한의 기간과 범위 내에서 조사를 진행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워낙 세무조사를 통해 이제 납세자의 권리를 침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정책적인 측면에서 발송하는 안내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무조사의 기간은 일반적으로 세무서에서 진행될 때는 약 두 달 정도 주어지고요. 지방국세청에서 진행할 때는 조사 항목이 워낙 많다 보니까 구십 일에서 백이십 일까지 길게 잡고 조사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행 방법은 특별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 납세자와 세무대리인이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진행하게 되는데, 처음에 통지문을 받게 되면 보통 조사 개시일에 담당 조사관과 미팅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세무대리인의 위임장과 청렴서약서 등을 제출하게 되고요. 보통 질문하시는 부분이 본인도 동행을 해서 조사관과 같이 만나야 하느냐, 이 부분인데요. 경찰이나 검찰 조사와는 다르게 납세자가 직접 동행할 필요는 없고 담당 세무사만 이제 조사관과 미팅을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 미팅이 중요한 이유는 관할 세무서나 국세청에 방문해서 대략적인 조사관의 성향을 파악해 볼 수도 있고요. 세무서나 국세청에서 어느 정도 준비를 끝마치고 조사를 실시하게 되었는지, 자료 확보가 어느 정도 되었는지도 한번 알아볼 수 있습니다. 금융자료는 이제 조사가 개시될 때쯤 요청하게 되는데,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후에 금융거래 내역이 국세청에 통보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진척이 느릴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진행될 경우에는 조사 개시일에 소명자료 안내문을 보내서 쟁점이 될 부분에 대해 자료를 구비해서 이메일이나 팩스 또는 현장 제출로 요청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조사관들이 많은 자료에 대해 소명을 하도록 하고, 미흡한 자료는 왜 이렇게 더디느냐 라고 하며 이제 계속해서 압박하는 스타일로 요청을 하게 되는데요. 상속세 신고를 하면서 준비된 자료나 어, 조사 초반에 미리 준비된 자료는 바로 국세청에 제공을 해서 조사관이 제출된 자료를 먼저 검토하도록 해서 시간을 좀 벌고요. 그 외에 준비해야 하는 자료는 순차적으로 준비를 해서 제출하게 됩니다. 제출된 자료에서 미흡한 점이 발생을 하면은 이에 대해 조사관이 문제를 삼고 이에 대해 뭐 쟁점 여부를 논의를 해서 방어 전략이 있을지 판단하고 납세자와 상의를 통해 인정할 부분은 인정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전증여 재산에 대해 다루게 될 텐데, 계좌 이체 내역이나 부동산 취득자금 증여를 포커스로 맞추며 그에 대해 명백하게 부양가족으로 생활비를 준 부분이라든지 증여가 아닌 차용으로 뭐 자금을 조달했다든지 라는 부분에 대해 실제 소명을 하게 됩니다. 조사의 쟁점도 어느 정도 좁혀지고 추징세액이 어느 정도 윤곽화되어 간다면 조기결정 신청서를 통해 조사를 종결시킬 수 있습니다. 조사관서에서 직권으로 추징세액에 대해 결정을 하게 된다면 납득하지 못하는 납세자들은 이제 추후 조세 불복을 통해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인정하고 납득할 만한 내용이라면 납세자가 조기결정 신청서를 통해 본인은 결정된 내용에 대해 받아들이고 조세 불복을 진행하지 않겠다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종결이 된다면 고지서가 송달이 되고 납부기한 이내에 추가적으로 납부해야 하는 세액을 납부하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은 상속세 세무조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봤습니다. 대부분의 납세자들은 본인이 직접 조사를 진행하지 않고 세무사에게 일임을 하다 보니까 뭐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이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간접 경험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피할 수 없는 세무조사는 당당하게 진행을 하고요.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추후 조세불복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